볼게요. 그렇지. 아, 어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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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침하는데? 응? 이게 끝이야? 너네 이게 끝이니? 제일 큰 벌레가 나왔는데? 다른 데 갔다 와볼까? 어, 여기 열쇠가 그냥 하나 주네? 어? <laughs> 어디가? 본의 아니게 이쪽으로 갔는데? 어? 물속에 빠졌는데? 무거워 보이는 애가 가야지. 그치? 가볍네. 의외로 나뭇가지가 무겁나? 아, 맞아. 이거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. 왼쪽, 아, 아니, 아니네. 왼쪽, 오른쪽, 왼쪽. 아니네요. 왼쪽, 오른쪽, 오른쪽. 아, 빗나가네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아이고. 다시 한번. 오른쪽, 오른쪽, 왼쪽. 가려다 말아. 오른쪽, 오른쪽. 아, 이건 했지? 왼쪽. 오른쪽, 왼쪽, 왼쪽. 그쵸? 열쇠 네 개 모았어. 이제 아까 그 열쇠 안 주던 애한테만 뺐으면 되는데 어, 어떻게 뺐지? 음, 이쪽으로 데려다 주네? 저 도토리 상자에 뭐가 들어있을까? 어, 뭐야. 저쪽으로 아직 못 가네요. 이렇게는 아직 열쇠가 모자라서. 너넨 뭐니? 이 빨간 콩들. 일단 가보죠. 아까 걔 어디 있었지? 열쇠 주고서 안 주던 애? 이쪽이 아니고 오른쪽 위. 아니 아니. 올라갈 건데? 아, 못 올라가?
아, 내려가야 되나봐. 내려가자. 여기서 오른쪽으로, 아, 오른쪽으로 쭉 갔던 것 같아. 맞아, 맞아. 더, 더, 더. 그래서 더 가주면, 아, 이제 여기죠? 쟤한테 어떻게 열쇠를 뺐지? 오! 얘 걔 아니야? 얘 뭐, 걔 뭐더라? 앵그리버드? 앵그리버드 데이지 아니야? <laughs> 얘 뭐야? 왜 나왔어? 아, 쟤한테 반응하네? 뭐 도로 갔는데? 얘 또 다시 흔들어보자. 또 나오겠지. 아, 안 나오는데? 아, 그냥 다시 가보자. 다시 흔들어봐. 마음, 마우스로 연, 연타를 해야 돼. 이제 뭐 새로운 거 안 나오네요? 가보자. 저쪽 가서 저걸 불러야 되나? 아까와 같은 시도. 안 되죠? 뭔가 타이밍인가? 이렇게 누른 다음에 안 되네. 오른쪽에 있는 애 눈만 떠. 방법이 없는데? 음, 깃털만 저거를 저쪽으로 갈 수 있고. 그렇지. 아닌가? 좀 다른 모션 아니었어요? 아닌가? 아닌가 봐. 어, 아, 이거 뭐 이렇게 할 수가 있네. 얘를 가시를 꼬꾸라뜨릴 수가 있는데? 가시 꼬꾸, 꼬꾸라뜨리고, 아닌데? 아, 이렇게 튕겨버렸어. <laughs> 튕겨버렸네요. 가시로. 그렇지, 이제 가져와. 오! 너 한번 그냥 더 올라와봐. 그렇지. 이 자식이 그냥, 응?
이거 또 쫓아오네? 뭔가 이거 룸바인가? 지금 벌써 여, 열쇠를 다섯 개 다 모았어요. 그 이제 도토리 상자를 열 수가 있어. 도토리 상자 오른쪽에 있었나? 오른쪽, 오른쪽. 아, 여기다. 이 빨간 콩들은 의미가 없네. 조합. 아니, 자물쇠가 다섯 개나 필요한 이런, 열쇠가 다섯 개나 필요한 이런 게 어딨어? 어? 제 소원은, 제 소원은, 어. <laughs> 뭐야. 별, 선물, 노래. 뭘 들어줘야 되지? 물음표. 아, 이거 순서대로 해야 되는 거야? 버섯 꿈은 이게 무슨 꿈인지 모르겠네? 어? 여기가 어디지? 오! <laughs> 아, 별이, 별이 되고 싶다니까 이쪽으로 보낸 거야? 아, 별로 가고 싶다고? 어, 어떡해. 아, 이게 아니었나봐. 아, 이번 주 로또 번호? 아, 어, 그렇지. 이번 주 로또 번호. <laughs> 하나씩 다 들어주겠지? 어, 레버가 나왔어. 레버 당겨볼게요.
얘가 빌었던 게, 어, 선물이었는데, 산타, <laughs> 산타 무서워. 무서워. <laughs> 이 열, 열, 열면 무서운 거 나올 것 같은데? 열어볼까요? 이거 봐, 이럴 줄 알았어. 어. 음, 이런 식으로. 노래 한번 들어보자. 노래 좋을 것 같아. 아마니타 디자인이 음악이 굉장히 좋아요. 두아 콘서트? 불협, <laughs> 불협화음인데? 아닌가? 은근 괜찮나? 아니, 아닌 것 같은데? <laughs> 애들 춤추고 난리 났어. <laughs> 뭐야? 마지막으로 이거 다 봐야 되나 봐요. 물음표를 처음에 눌렀는데 안 되더라고. 이건 뭔지 모르겠. 아, 관람차. 아, 이거 돌려줘야 되나 봐. 오른쪽인가? 어, 어, 자, 다시, 다시. 놓쳤어. 오, 음. 아, 아름답다. 아름답네. 우리 조카들 잘 있나? 음. 벌써 이제 중고등학교를 이제 입학할 텐데. 우리 조카들. 오, 어, 마지막 이게 이거구나. 악당을 어떻게 처리할 수 있을까요?
어? 실을 풀어, 풀어서 잡았다, 잡았다. 악당 잡았어. 오! 오! 악당이 한 마리가 아니네? 뭔가 전혀 다른 곳에 온 것 같아. 이거 뭐 지도도 아예 다르죠? 아, 목소리가 조금 작아요? 목소리는 좀 가까이 하면 될 것 같아. 그쵸? 아닌가? 목소리 이 정도면 어때요? 근데 게임 소리가 볼륨이 그 일반 정도로 했을 때, 어, 잘 들리는 정도죠? 목소리를 크게 하는 게 맞는 거죠, 지금? 이거 처, 내 이럴 줄 알았어. 이 게임도 처음에는 기대 안 했는데, 아, 게임 소리가 크다고? 잠시만요. 게임 소리가 크니까 약간 이 정도면 됐어요? 이렇게 한 거고. 네, 이럴 줄 알았어요. 게임 이게 아마니타 게임은 처음보다 하다 보면 와, 조금 처음에 좀 유치할 수도 있는데 나 지금 힐링 받고 있는 것 같아. <laughs> 아, 뭐야 이거. 콩을 들었죠? 아, 얘 얼굴인가? 아, 진짜네. 지금 길을 가고 있었는데 얘가 나를 분리해버렸어. <laughs> 그러고서 뛰어내렸어. 너무 큰 충격 때문에 수영 좀 하러 오른쪽으로 가볼게요. 헉! 엄청 커. 제가 우리 쫓으라고. 오른쪽으로 더 가자. 숨어서. 애들이 겁이 많아가지고. 왼쪽으로 가볼까? 어, 어, 깜짝이야. 뭐야 이거. 어. 저 멀리 있는 건가? 바로 위에 있는 건가?
꼬마 악당이 있네? 민들레. 흔들어, 흔들어 줍니다. 이렇게 양옆으로. 응? 다 날리게. 어, 다, 흔- 다, 했, 다 됐는데? 어, 민들레 씨앗을 얻었네요. 그러면 이제 오른쪽. 어, 오른쪽에 악당이 있는데? 안 되고. 위쪽으로. 어, 뭐야. 달팽이 지금. <laughs> 저 자식이 저거, 어? <laughs> 달팽이를 괴롭히고 있어? 안 되겠구만. 근데 지금 힘이, 힘이 없어. <laughs> 지금 다 빨아먹었어, 지금 벌레들. 이거 봐. 아래 저거. 벌레들 기, 기 빨렸네. 이거 뭐야. 저걸 달라는 소린가? 아, 저, <laughs> 아, 민들레 씨앗을 주면 된다. 어, 뭐야. 아까 이 중 한 명을 본 것 같은데? 저 꼬마들을 찾아야 되나봐. 형제들이 어디로 갔는데, 아, 애들인가? 일단 오른쪽으로 쭉 가보죠. 오른쪽으로 쭉 가보고, 뭐야. 아, 찌가 필요해? 오케이, 아래로. 너가 찌니? 넌 개구리 같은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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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는 거야? 또 왕개구리 나오는 거 아니지? 갑자기 공연을 해. 아무래도 조카들이랑 같이 해야 좀 의미가 있는 게임이 아닌가 싶네요. 이것도 다시 봐야 돼? 아, 나, 아, 나 왜 눌렀지?
잠깐만. 아, 이쪽 이렇게. 뭐야, 너 집게발이야? 어, 쫓긴다. 쫓겨났어? 뭐 내가 노래를 부르고 있으면은 안 쫓겨날 것 같아. 아니구나. 못 움직이네. 이게 또 들어야 돼요. 잠시만요. 아, 이 게임은 조카용인 것 같아요. 조카용. 아, 성인 플레이는, 음, 되도록이면 <laughs> 안 하는 걸로. 음, 가격도 괜찮습니다. 이게 조카 가격. 만, <laughs> 잠깐 발음이 이상한데. 어? 한 번 더 까불었더니 떨어졌어. 어떡하냐? 이게 뭐야? 물을 줬더니 자라났는데? 물 한 번 더 줘봐. 어? 그렇지? 따닥. 아, 아니네. 이렇게 해서, 어, 이렇게 해서, 오. 다시 이렇게 해서, 아니, 조카가 풀기에는 이거 좀 어려울 것 같은데? 아닌가? 한 번 더. 왼쪽으로 튀겨야 돼. 오. 아, 아니구나. 그렇지, 이렇게. 어, 이렇게 피해주면은, 이 지금 아래 보시면은, 이게, 이게 있, 뭐야. 새싹들이 있어요. 뾰족뾰족하게. 얘네한테 이제 떨어지게 하는 거야. 이렇게 한번 튀기고, 오른쪽. 이거를 얘가 받아줘야 돼. 튀기고, 왼쪽. 이 큰 국자를 왼쪽에 두면은, 그렇지, 왼쪽. 아닌가? 이렇게 해야 되나? 어, 됐네. 얘로 한 번 더 튕기면, 아, 아니네. 오, 어머, 큰 국자. <laughs> 이게 뭐야? 다시 저기 왼쪽 두 개 더 남았죠? 어, 된 줄 알았어. 좀 어떻게 됐어? 다시 한번 튕기면 왼쪽. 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 너를 더 왼쪽으로. 그렇지, 한 번 더. 이렇게 하면 얘를 치워줘, 얘를. 그렇지. 튕기면, 그렇죠. 갔죠? 봤죠? 튕기는 거. 저 맨 왼쪽은 어떻게 튕겨야 되냐? 한 번 더 뭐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? 한 번 더 튕겨서, 이거 아닌 것 같아. 얘 이렇게 튕겨서 튕긴, 이것도 아닌 것 같고, 얘는 아닌가 봐. 얘가 없으면 어떻게 돼? 어, 치워봐. 얘는 어떻게 되지? 음, 이러면 안 되는데? 바로 다이렉트로. 아, 얘, 얘가 아니구나. 오, 뭐야. 아, 저쪽도 있었네? 큰 국자가 있는데 한번 해볼까? 큰, 저 오른쪽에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은데? 이렇게 튕기면, 한 번 더. 이렇게 한 번 더. 이게 퍼즐 게임이라서, 음, 원래 이렇게 여러 번 반복해야 돼요. 이게 뭐, 어, 음, 놀라, 놀랄 게 아니고, <laughs> 한 번 더. 오, 잘했어, 잘했어. 됐어, 됐어. 어, 이게 퍼즐 게임이라서 여러 번 해야 되는 걸 감안하시고 보셔야 돼요. 어, 얘로 하자, 얘로. 음, 그치, 얘로 이렇게 하면, 왼쪽으로 이제 도움닫기. 안 되네. 이렇게 하면 되나?
어? 본의 아니게 저렇게 됐네. 이제 맨 왼쪽으로 물을 보내면 되는데, 왼쪽으로 가는 게 뭐였지? 얘였나? 아, 얘구나. 그럼 이렇게 해서, 어, 안 되네. 이렇게 바로. 얘 안 되잖아. 한 번 더 가야 되는데. 어, 됐다, 됐다. 됐죠? 아, 안 된 거야? 더 해야 돼? 한 번 더, 물 더 줘봐. 어, 뭐 생겼다, 가운데. 산, 산신령? 어, 얘 뭐야? 음. 나뭇가지들의 꽃봉.